지난해 구월 국내에 정식 출시한 AR 글래스 엔리얼 에어가 이제 나온 지 한 십 개월이 흘렀습니다. 이렇게 안경같이 생긴 이 AR 글래스의 백이십 인치, 그러니까 최대 이백일 인치 화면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볼 수 있었던 바로 이 친구를 요번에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기기가 등장했는데요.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엑스리얼 빔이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한번 빠르게 만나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엑스리얼 빔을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빔 제품에 가지고 있는 큰 특징은 쓰리디 프로의 공간의 고정, 화면 크기 변경, 그리고 다양한 기기와 무선으로 연동이 가능하고 미러링 모드에서 공간 디스플레이를 구현합니다.
십구 일 국내에 정식 출시한 이 엑스리얼 빔입니다. 손안에 쏙 들어오는 이 사이즈와 그 디자인이 마치 어, 클래식 아이팟 화면에 없는 그런 녀석 같고요. 아무튼 굉장히 가볍고 디자인도 앙증맞습니다. 사이즈는 가로가 백오 점 팔 밀리미터, 세로는 육십오 점 팔, 그리고 두께가 십팔 점 이 밀리미터고요. 그리고 무게는 저희가 직접 측정을 했을 때 약 백육십일 그램으로 확인됐습니다. 작고 아담한, 어, 보조 배터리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무게가 조금 나가는 이유는 바로 이 안에 배터리가 내장돼 있어서입니다. 사천팔백칠십 밀리암페어 배터리 용량을 내장하고 있는 이 빔은 배터리가 없어서 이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사용해야 하는 요 AR 글래스 에어의 사용성을 더 높여주는 친구인데요. 우선 빔은 기존의 엔리얼 에어와 사용하기 좋게 만들어진 전용 앱인 네뷸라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이 친구는 에어의 기능을 더 확장시켜주는 일종의 증폭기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죠. 엑스리얼, 그러니까 이전에 엔리얼에 따르면 에어가 출시된 지 거진 일 년이 돼가면서 사용자들의 많은 피드백들이 접수됐다고 합니다. 가령 뭐 스마트폰으로 연결해서 사용하지만 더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면서 충전까지 된다던가, 아니면 화면 모드가 조금 더 다양했으면 좋겠다는 의견, 그 외에도 스마트폰에 기종 제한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죠. 이전에는 최근 몇 년 안에 나온 프리미엄 스마트폰들에 한해서 에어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런 한계를 뛰어넘어서 이제 어떤 스마트폰들에서도 에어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번 신제품 빔의 특징입니다. 빔은 작은 사이즈에 여기 오른쪽에 볼륨 버튼, 그리고 왼쪽에 화면 모드 전환 버튼이 파란색과 오렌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요 가운데에는 미러링 모드와 그리고 배터리 충전 중일 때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엘이디 라이트가 자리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선택하고 확인할 때 쓰는 요 버튼과 그리고 클릭 패드, 마지막으로 여기 홈 버튼이 자리해 있습니다. 버튼들이 굉장히 경쾌하게 잘 눌리고요. 그리고 구분감도 참 좋습니다. 또 이 전체적으로 이 무광 회색의 플라스틱 재질이 손에 감기는 게 참 좋게 느껴져요. 빔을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빔을 사용하기 위해선 이 엑스리얼 에어, 이 AR 글래스가 꼭 필요한데요. 하단에 이렇게 보이는 유에스비 씨 포트 중 안경, 그러니까 이 글래스 아이콘이 있는 이 오른쪽 유에스비 씨 포트에 이렇게 쏙 하면 끝입니다. 상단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 엘이디 라이트가 흰색으로 점등이 되면서 작동을 하는데요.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블루투스 그리고 와이파이 설정과 기기 세팅을 할 수 있는 설정 아이콘, 그리고 전면의 사용 가이드와 방법 등을 배울 수 있는 튜토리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빔에는 사용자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는 자이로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축의 쓰리도프 트래킹 기능을 활용해서 머리가 어떻게 움직이든지 화면 한쪽에 고정이 되는 화면 고정 모드, 그리고 머리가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화면이 부드럽게 따라오는 흔들림 방지 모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래스가 보이는 화면을 사분할로 나눠서 한쪽에만 영상을 두는 side view 모드가 제공됩니다. 이 모드들은 이제 유무선으로 피씨나 아니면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뭐 닌텐도 스위치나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 시리즈와 같은 콘솔과 연결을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빔의 이 왼쪽에 있는 이 오렌지 버튼, 그러니까 모드 변경 버튼을 누르면 화면 전환이 이루어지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세 개의 모드들이 돌아가면서 해당 모드들을 쉽고 빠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모드마다 화면을 작게는 삼십이 인치 화면 크기부터 백이십 인치, 그리고 크게는 삼백이십 인치 초대형 화면을 글래스에 띄워놓고 보는 것처럼 할 수 있죠. 버튼을 위아래로 누르면서 화면 크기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내 입맛에 맞춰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일 인치씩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고, 또 최대 삼백팔십오 인치 화면까지 키워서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화면을 설정하면 그 다음에는 앞서 설명한 이 클릭패드를 이용해서 어, 영상의 경우 뭐 영상을 일시정지한다거나 재생을 한다, 아니면 앞으로 뒤로 넘길 수 있어서 항상 스마트폰을 만지거나 할 필요가 없어서 더 편리합니다. 기존의 에어는 백이십 인치, 뭐 네뷸라 앱을 뭐 사용하면 최대 이백일 인치 화면을 제공을 했었는데 이 빔을 함께 사용하면 이보다 더 큰 화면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마 가장 많이 쓰실 것 같은 흔들림 방지 모드는 이동하면서 영상을 감상한다던가 아니면 기차나 버스, 비행기로 장거리 이동을 할 때 기존의 에어가 화면이 완전히 고정돼서 미세한 움직임에도 흔들렸던 것과 달리 이번엔 굉장히 부드럽게 화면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보다 멀미도 덜 느껴졌고요. 그리고 더 편하게 영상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빔은 이 좌측 하단에 마련된 유에스비 씨 포트로 빔 자체에 내장된 배터리를 충전을 한다던가 아니면 다양한 기기들, 뭐 노트북부터 해서 뭐 콘솔과 같이 연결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to 유에스비 씨 케이블을 이용하면 어, 플스파이브와 같은 콘솔들과도 연결이 가능한 거죠. 하지만 가장 많이 쓰일 것 같은 기능은 바로 이 무선 미러링 모드일 겁니다. 무선 미러링은 우리가 스마트 티비나 크롬캐스트와 같은 미러링 기능을 지원하는 제품들에서 흔히 썼던 기능 중 하나입니다. 같은 무선 네트워크 환경, 그러니까 같은 와이파이를 사용하고 있으면 스마트폰에 있는 뭐 유튜브 영상을 뭐 티비로 던지듯이 바로 띄울 수 있는 게 바로 이 미러링인데요. 이 빔이 바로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거죠. AR 글래스 에어가 뭐 티비나 모니터와 같은 역할을 한다면 이걸 바로 이 무선으로 받아서 영상을 전달하는 게 이 빔의 역할인 겁니다.
빔은 애플의 에어플레이와 미라캐스트 그리고 디엘엔에이로 총 세 가지 무선 미러링 기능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 빔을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일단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라면 대부분 기기들이 이 미러링 기능을 지원해서 화면을 띄워놓고 뭐 웹서핑이나 유튜브 영상을 감상하는데 충분했습니다. 또 애플 기기들 뭐 맥북이나 아이패드, 아이폰과 같은 기기들과도 바로 화면 미러링 기능을 활용을 해서 화면을 글래스에 띄워놓고 큰 화면으로 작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영화나 드라마 감상도 수월했습니다. 특히 맥북과 연결이 상당히 좋았는데 이 피씨 안에 웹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어, 넷플릭스, 뭐 디즈니 플러스와 같은 오티티 컨텐츠들도 보기 편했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면 현재 저작권 관련 문제 때문에 에어와 빔을 활용했을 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안에 있는 이 오티티 앱들은 티빙을 제외한 나머지 앱들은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했어요. 배터리는 엑스리얼에서 말하기에 세 시간에서 한 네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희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을 때 화면과 볼륨 이걸 백 퍼센트 최대치로 해놓고 연속으로 유튜브 영상을 무선 미러링 기능으로 해서 사용했을 때 한 두 시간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화면 밝기와 볼륨만 약간 조정을 하면 스펙상 한 세 시간 이상은 사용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대신 이 상단에 이 발열을 밖으로 배출하는 부분, 이 특히 이 팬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물론 거슬릴 정도는 아닌데 손에 느껴지는 열감이 제법 있어서 이 빔을 주머니에 넣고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나 기차 아니면 비행기와 같이 장시간 이동하시면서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꼭 열 때문이라도 제품을 주머니 말고 이렇게 밖에 두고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 외에 배터리는 삼십 분 안에 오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한 고속 충전 기능도 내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를 함께 사용을 하시면 사용 시간은 그만큼 더 늘어납니다. AR 글래스 에어를 더 돋보이게 해주는 친구 이 엑스리얼 빔을 함께 만나봤습니다. 백에서 한 이백 인치 이렇게 대화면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보려면 눈앞에 이렇게 네모난 도시락통 하나쯤은 있어야 이렇게 뭐 vr 헤드셋 정도 이렇게 달아야 그 정도 화면을 볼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그 개념을 이 일상에서 쓰는 이 안경으로 볼 수 있게 해준 게 바로 이 에어였죠. 그런데 이 에어의 부족한 기능들을 업그레이드 해야 하는데 아 이걸 어떻게 할까 해서 나온 게 바로 이 오늘 만나본 엑스리얼 빔인 것 같아요. 일단 음, 에어가 없으면 쓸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구천 원인데요. 에어가 현재 촬영하고 있는 칠월 중순 기준으로 사십만 원대 중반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 둘을 모두 구매한다면 거진 한 오십만 원대 후반, 육십에 가깝죠. 일단 에어를 제가 이전에 리뷰를 해보면서 느꼈던 부족한 부분들, 화면이 많이 흔들리는 걸 좀 편하고 부드럽게 잡아주는 흔들림 방지 모드가 추가된 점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선 미러링 모드, 당시에 에어 출시 기자 간담회에서도 이야기가 나왔던 게 바로 이 무선 연결이 언제 가능하냐라는 거였는데 이 빔이 그 기능을 구현하게 해준 겁니다. 또 화면도 이전에 이백일 인치보다 더 크게 볼 수 있죠. 또 야외에서 이동하면서 쓰고 싶은 분들을 위한 side view 모드도 쓰기 좋습니다. 화면을 한쪽에 이렇게 작게 띄워놓고 쓸 수 있는데 이게 스마트폰 한쪽에 작게 화면을 띄워놓는 것처럼 뭐 피아이피 모드 한쪽 안경에 딱 띄워놓고 쓸 수 있으니까 이것도 상당히 유용했습니다. 다양한 화면 모드와 그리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화면, 마지막으로 유선으로 뭐 콘솔에 연결해서 쓰기도 좋죠. 뭐 사람도 요즘 화성에 보낸다고 하는 이 시대에 왜 안경 안에 이걸 다 못 넣냐 한다면 뭐 제가 사실 뭐 기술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엑스리얼에 따르면 이런 부품들이 브이알처럼 큰 사이즈 안에 들어가는 것처럼 뭐 배터리라든지 모션 감지 센서 같은 게 사이즈가 작아져야 가능한 것처럼 풀어야 할 숙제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가장 쓰기 좋은 방안이 이렇다는 거, 에어와 그리고 오늘 만나본 이 엑스리얼 빔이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일단 에어가 없으면 이 친구는 단독으로 쓸 수가 없죠. 에어를 더 돋보이게 해주는 이 업그레이드 부품과 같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발열, 이 빔에서 느껴지는 열감이 좀 있습니다. 게다가 통풍구에서 여기서 들리는 이 팬소음도 약간 찡 하는 그런 고주파 소리도 있어요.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부분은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엑스리얼 빔은 팔월 십일 국내 정식 출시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씨넷코리아 윤현종 기자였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